한국은행 전북본부가 미 관세 정책이 전북 수출에 악영향을 주고 있다는 분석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수출이 줄면서 지역 경제 성장을 제약할 거란 부정적인 전망도 내놨습니다. 안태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은 전북의 가장 큰 수출 시장입니다. 지난해 대미 수출액은 십일억 구천만 달러, 전체 수출액의 십팔 점 팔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전북의 대미 수출은 이천이십이 년 정점을 찍은 뒤 두 해 연속 줄었습니다. 농기계와 건설 광산 기계 등의 수출 급감이 주된 이유였는데 악재가 또 생겼습니다. 미 행정부가 자국 산업을 보호하겠다며 내놓은 관세 정책 때문입니다. 한국은행 전북본부가 미 관세 정책이 전북 수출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했습니다. 철강과 농기계, 자동차 부품 순으로 큰 타격을 받아 연간 수출액이 우리 돈으로 천육백억 원가량 줄어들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지난해 전북 대미 수출액의 구 점 구 퍼센트, 전체 수출액의 일 점 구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미 관세 정책은 수출 감소에 그치지 않고 지역 내 생산과 부가가치, 고용에도 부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것이란 분석도 내놨습니다.
수출 감소의 영향은 수출 제품의 생산 감소 그리고 고용 위축으로 이어져 지역경제 전반의 활력 저하로 파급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른 지역에 비해 중견 중소기업들의 수출 비중이 큰 전북은 통상 환경 변화 등 외부 충격에 취약한 구조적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한국은행 전북본부는 미 관세 정책으로 매출 감소와 유동성 악화에 놓일 기업들에 대한 정책적 지원과 안정적인 수출 기반을 마련하기 위한 소비재 산업 육성 등을 제안했습니다. KBS News 안태성입니다.